오강수가 진짜 당신 아들이야?
독고탁의 눈빛이 믿기지 않는다는 듯 흔들렸습니다. 강수 얘기만 나오면 괜히 예민해지던 장미애의 태도. 점점 명확해지는 그 반응에 독고탁은 확신했습니다. 이 여자 뭔가 숨기고 있는 게 확실해. 며칠 전 함께 식사한 세 사람. 독고탁의 진짜 목적은 유전자 검사에 필요한 시료를 몰래 수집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확인한 검사 결과는 가히 충격적이었는데요. 바로 장미애와 오강수의 친자 일치율이 99.9%로 나왔기 때문이죠. 독고탁은 30년 동안 속았다는 사실에 분노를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친부모를 궁금해하던 강수는 이 충격적인 진실과 마주하게 될 순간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장미애가 꽁꽁 숨겨온 비밀이 탄로난 그날 밤, 장미애는 침묵 속에서 입술만 깊이 깨물었습니다. 그리고 진실과 마주한 독고탁에게 일어난 믿을 수 없는 일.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세 사람의 식사가 거의 끝나갈 때쯤 그들 사이에 어색한 정적이 감돌았습니다. 독고탁은 젓가락질을 멈추고 두 사람을 번갈아 살펴봤습니다. 강수는 담담한 얼굴이었지만 장미애는 어딘지 불안해 보였습니다. 어색한 침묵을 깨고 강수가 말했습니다. 식사 잘했습니다. 먼저 가보겠습니다. 강수가 숟가락을 내려놓으며 일어서자 장미애는 살짝 당황한 듯 눈을 깜빡였습니다. 내가 배웅해줄게요. 장미애의 목소리에는 미묘한 떨림이 묻어났습니다. 괜찮습니다. 강수의 정중한 거절에도 장미애는 자리에서 일어나서 강수의 옆으로 다가왔습니다. 아니에요. 식당 앞까지만이라도 데려다 줄게요. 두 사람이 나가자 독고탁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리고 재킷 안주머니에서 준비해온 지퍼백을 꺼냈습니다. 바로 장미애와 오강수의 유전자 검사를 위한 것이었죠. 이런 일을 해야 하는 자신이 한심스러웠지만 진실을 알아내야 했습니다. 강수의 숟가락을 집어 지퍼백에 넣고 장미애의 것도 담았습니다. 오강수, 장미애라고 적은 두 증거물을 안주머니에 넣으며 독고탁은 중얼거렸습니다. 장미애, 네가 날 이렇게까지 만들 줄은 몰랐다. 얼마 후 장미애가 돌아오자 독고탁은 태연하게 물었습니다. 강수 잘 갔어? 응, 택시 잡아서 보내줬어. 우리도 갈까? 많이 늦었어. 독고탁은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먼저 가. 나는 친구 만나서 술 한잔 더 하고 들어갈 테니까. 그의 목소리에 차가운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독고탁은 장미애와 헤어져 식당 정문을 나섰습니다. 차가운 밤공기가 뺨을 스쳤지만 그의 마음속 의문은 더욱 깊어져만 갔습니다. 가슴 속에서 분노인지 실망인지 두려움인지 모를 감정들이 뒤엉켜 있었습니다.
독고탁은 지퍼백 두 개가 들어있는 재킷 안주머니를 살짝 만져본 후 휴대폰을 꺼내들었습니다. 통화 버튼을 누르자 신호음이 울렸습니다. 여보세요. 강 회장님, 저 독고탁입니다. 늦은 시간에 죄송합니다. 혹시 유전자 검사를 빠르게 할 수 있는 병원 아십니까? 전화 너머에서 잠깐의 침묵이 흘렀습니다. 응? 유전자 검사? 무슨 일인데 그렇게 급해? 아는 사람 부탁인데요. 가족 문제로 확인할 게 있어서요. 독고탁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핸드폰을 쥔 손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럼 한국대학병원 유전자센터로 가봐. 이영종 교수가 내 대학 동기야. 내 이름 말하면 특별히 도움받을 수 있을 거야. 감사합니다. 내일 오전에 바로 가보겠습니다. 전화를 끄는 독고탁은 주위를 둘러봤습니다. 가로등이 만드는 작은 빛의 원 안에 홀로 서 있는 자신. 차가운 밤바람이 옷깃 사이로 스며들었고 적막한 골목이 그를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오전 9시 30분. 한국대학병원 유전자센터 앞에 도착한 독고탁은 정문을 밀고 들어섰습니다. 5층 유전자센터 접수대에서 그는 대기번호 모니터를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장미애, 네가 날 속였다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 얼마 후 독고탁의 대기번호가 화면에 표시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전자 검사 의뢰하러 왔습니다. 강도진 회장님을 통해서 이영종 교수님께 전달됐을 겁니다. 직원은 잠시 컴퓨터 화면을 확인한 후 말했습니다. 아, 네. 교수님께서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검체 가져오셨죠? 예, 여기 있습니다. 독고탁은 재킷에서 장미애와 오강수라고 적힌 지퍼백이 든 봉투를 꺼내 건넸습니다. 이건 두 분 간의 친자 확인 검사인가요? 독고탁은 잠시 망설이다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장미애가 제 집사람입니다. 접수원은 무표정한 얼굴로 컴퓨터 화면을 응시하며 손가락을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결과는 3일 뒤에 나옵니다. 전화로 안내해드릴까요? 아닙니다. 제가 직접 와서 받겠습니다. 이제 3일 후면 모든 것이 명확해질 것입니다. 장미애가 자신을 속였는지 아니면 자신의 의심이 잘못된 것인지 말이죠. 3일 뒤 독고탁은 다시 한국대학병원 유전자센터를 찾았습니다. 접수창구 직원이 조용히 봉투 하나를 꺼내 건넸습니다. 결과지입니다. 직접 오신다고 하셔서 따로 보관하고 있었어요. 독고탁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봉투를 받았습니다. 근처 카페 구석자리에 앉아 조심스럽게 봉투를 열어본 독고탁은 종이를 꺼내 마지막 줄을 확인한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것 같았습니다. 부모 자식 관계 일치율 99.9%, 친자관계로 판단됨. 오강수를 독수리 술도가 앞에 버리고 간 비정한 엄마가 장미애라니. 그리고 그 모든 것을 30년 동안이나 감춰왔다는 사실에 독고탁의 분노는 하늘을 찌를 듯 했습니다.
독고탁은 주먹을 꽉 쥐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30년을 날 속였다고? 한편 장미애는 와인잔을 손에 쥔 채 테라스 유리창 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현관문이 거칠게 닫히는 소리에 장미애는 깜짝 놀랐습니다.
장미애!
독고탁이 소리를 지르자 장미애가 당황하며 말했습니다. 왜 그래? 무슨 일이야? 독고탁은 아무 대꾸 없이 장미애를 향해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내던졌습니다. 종이는 테이블 위를 스쳐 바닥으로 미끄러졌고 장미애는 순간적으로 몸을 굳혔습니다. 이게 뭐야?
너 30년이나 나를 잘도 속였겠다. 너 내가 우스워?
장미애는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거짓말할 생각하지 마. 내가 이미 유전자 검사 다 했어. 독수리 술독가에 강수 버리고 간 사람이 너잖아.
장미애는 뒷걸음질 치듯 뒤로 물러섰습니다. 여보 세리 아빠, 그건 옛날 일이야. 당신이랑 만나기 전 일이었어. 언젠가는 당신한테 다 말하려고 했어.
말하려고 했다고?
탁자의 유리컵 하나가 그의 손끝에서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와장창, 유리 깨지는 소리와 함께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 자식을 내 눈앞에 들이밀고 그 꼴도 보기 싫은 술독가에서 자라게 만들고 그게 네 계획이었어? 넌 날 두 번 죽인 거야, 장미애. 오강수한테 다 말할 거야. 자기 엄마가 누군지도 모르고 살았던 그 멍청한 애한테 너 장미애, 그 여자의 아들이래 하고 내가 직접 말해줄 거라고.
장미애는 세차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안 돼. 제발, 그 아이는 몰라야 해. 부탁이야.
그리고 세리한테도 모든 진실을 말할 거야. 네가 어떤 여자고 어떤 비밀을 숨기고 살아왔는지. 오강수를 술도가 앞에 버린 사람이 엄마라는 사실까지 낱낱이 밝힐 거야.
장미의 얼굴이 창백하게 변했고 그녀의 손이 사시나무 떨리듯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당장 세리 불러서 집으로 데려와. 그리고 오범수 그놈이랑은 당장 끝나게 만들어. 내 딸 인생, 네 죄값 때문에 망치게 둘 순 없어. 알겠어?
장미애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알았어. 그러니까 세리한테는 제발. 독고탁은 계속 씩씩거리며 말을 이었습니다.
세리 못 데려오면 강수한테 바로 가서 말할 거니깐 각오해.
늦은 밤, 장미애는 휴대폰을 꼭 쥔 채 전화를 걸었습니다. 세리야, 엄마야. 집에 들어오면 안 되겠니? 할 말이 많아서 그래. 싫어요. 엄마, 저 이제 독립할 거예요. 엄마 아빠 마음대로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아요. 그럼 내일 엄마랑 잠깐만 보자. 집 말고 바깥에서 너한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 알겠어요. 한 시간만이야. 다음 날, 세리는 조용한 커피숍 창가 구석에 앉아 엄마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커피잔을 앞에 두고 창밖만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고 있었죠. 잠시 후 카페 입구로 장미애가 들어섰습니다. 얼굴엔 지난밤을 뜬 눈으로 지낸 흔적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세리야, 고맙다, 나와줘서. 세리는 눈을 마주치지 않은 채 커피잔만 만지작거렸습니다. 장미애는 세리의 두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세리야, 엄마가 네 삶을 너무 내 맘대로 휘두른 것 같아. 네가 뭘 좋아하는지, 어떤 사람을 사랑하는지 그런 건 하나도 안 들으려고 했지. 네 인생은 온데간데 없고 내 자존심, 내 체면, 내 계획 속에 너를 끼워 맞추려고 했어. 그러면서 늘 엄마니까 엄마가 널 위해서 그러는 거야. 그렇게 말했지. 눈시울이 붉어진 장미애는 말했습니다. 사실은 너를 위한 게 아니라 나를 위한 선택이었단 거 뒤늦게 알았어. 그래서 미안해, 세리야. 세리는 조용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엄마가 지금이라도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근데 나한테만 사과해서는 안 되는 것 같아. 장미애가 놀란 듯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교수님이랑 그분 가족분들, 엄마가 상처 준 사람들이잖아. 그분들한테 진심으로 용서 구하고 화해하면 그때 집으로 돌아갈게. 장미애는 입술을 깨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엄마가 꼭 그렇게 할게. 며칠 후 장미애는 술도가 대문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기를 여러 번. 그제야 조심스레 대문을 열고 마당 안으로 걸음을 옮겼습니다. 계세요? 저 세리 엄마입니다. 현관문이 열리고 마광숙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무슨 일이에요? 세리 씨는 지금 여기 없어요. 그 아이 보러 온 게 아닙니다. 제가 오늘은 할 말이 있어서 왔어요. 장미애는 봉투를 내밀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진심으로 사과드리러 왔습니다. 30년 전 저지른 죄를 이제야 털어놓네요. 이 안에 그 증거가 있습니다. 법적 책임도 피하지 않고 달게 받을게요. 용서받을 수 없다는 것도 잘 압니다. 하지만 이대로는 살 수 없어서 왔어요. 적어도 딸 세리에게만큼은 부끄럽지 않게 살고 싶었습니다. 마광숙은 봉투를 들어올리며 말했습니다. 이제야 조금은 당신 목소리가 솔직하게 들리네요. 장미애는 눈시울이 붉어진 채로 술도가를 나섰습니다. 그리고 곧 대학교 건물 앞에 도착한 장미애는 잠시 주저하다가 범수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범수야, 나 잠깐 볼 수 있을까? 중요한 얘기가 있어. 잠시 후 휴대폰 진동이 울리며 답장이 왔습니다. 지금 시간 괜찮아요. 제 방으로 오세요. 연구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범수가 말했습니다. 세리 어머니 무슨 일이세요? 오래 안 걸려. 잠깐만 시간 내줄래? 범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장미애는 한참을 말없이 자신의 손가락만 바라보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범수야, 세리 마음 네가 좀 돌려놔주면 안 되겠니? 순간 범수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세리가 아무리 너 좋아해도 네가 싫다고 하면 되잖아? 장미애는 고개를 숙인 채 중얼거렸습니다. 세리 아빠가 너무 화가 많이 났어. 우리 가족이 지금 너무 힘들어. 그녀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나도 이젠 더는 못 말리겠어. 미안해. 나 좀 이해해줘. 범수는 어떤 말을 해야 할지 몰라 그녀를 바라만 보고 있었습니다. 장미애는 갑자기 의자에서 일어나 가방을 챙기며 말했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그 말만 반복하며 서둘러 문을 향해 걸어가는 장미애. 범수가 어머님하고 손을 뻗었지만 장미애는 그의 목소리를 뒤로 한 채 연구실 문을 열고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그날 저녁 범수는 그 이야기를 세리에게 전했습니다. 범수의 말을 듣고 화가 난 세리는 독고탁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빠가 엄마한테 교수님 찾아가라고 시켰지? 독고탁은 짧은 침묵 끝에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래, 내가 시켰다. 왜요? 왜 그렇게까지 간섭하세요? 그 사람이랑 넌 절대 엮이면 안 되는 사이야. 네 인생을 망칠 거라고. 세리는 분노 섞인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내 인생을 망치는 사람은 교수님이 아니라 엄마 아빠야. 전화를 끄는 세리는 눈시울이 붉어졌고 독고탁은 오래도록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다 이내 자리를 박차고 일어섰고 곧장 오강수가 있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오강수는 작업복 차림으로 술도가 앞마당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등 뒤에서 냉기가 서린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오강수.
뒤돌아선 강수의 눈에 들어온 건 독고탁의 싸늘한 얼굴이었습니다. 회장님, 여긴 또 왜 오셨습니까? 독고탁은 날카로운 눈빛으로 강수를 바라보다가 단도직입적으로 말했습니다. 네가 그렇게 궁금해하던 친엄마가 누군지 알려주지. 그 말을 들은 강수는 시간이 멈춘 듯 표정이 서서히 굳어갔습니다. 장미애야, 그 여자가 너를 낳은 사람이야. 그 말에 강수의 머릿속은 새하얘졌고 세상의 소리가 모두 멀어지는 듯 했습니다. 내가 유전자 검사했다. 독고탁의 목소리는 냉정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장미애, 네 엄마 맞더라. 30년 전에 널 이 집에 버려두고 아무 일 없던 것처럼 살았지. 독고탁의 한마디 한마디가 망치로 내리치듯 강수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린 강수는 그대로 땅바닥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손끝으로 흙을 움켜쥔 채 허공만 멍하니 바라보던 강수. 바로 그때 술도가 대문이 거칠게 열리고 장미애의 다급한 발소리가 술도가 마당을 울렸습니다. 강수 씨. 그녀의 목소리는 바람에 흩어지는 낙엽처럼 떨렸습니다. 강수가 천천히 고개를 들자 두 사람의 시선이 공중에서 마주쳤습니다. 강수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왜 그동안 말 안 했어요? 그의 목소리가 갈라졌고 참았던 눈물이 그의 눈가에서 반짝이며 곧 떨어질 듯 맺혀 있었습니다. 왜 날 그렇게 버려두고? 강수는 숨을 크게 들이쉬었지만 진정되지 않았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주먹을 꽉 움켜쥐었고 그 자리에 땀이 배어났습니다. 왜, 무슨 이유로 30년 동안이나 모르는 척했어요? 말을 마치자 그의 목소리는 속삭임처럼 작아졌고 한때 분노로 굳어있던 어깨는 이제 체념과 슬픔으로 축 처져 있었습니다. 장미애의 얼굴은 이미 눈물로 범벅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미안함과 후회, 그리고 아직 말하지 못한 수많은 진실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었습니다. 미안해. 그녀의 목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았습니다. 정말 미안해. 그땐. 그녀는 과거를 더듬어가는 듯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나도 너무 어려서. 강수는 잠시 고개를 떨구었다가 들릴 듯 말 듯 중얼거렸습니다. 그래도 이제라도 알게 돼서 다행이에요. 장미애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고 흐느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마당에는 강수와 미애가 흐느끼는 소리와 독고탁이 씩씩거리는 소리가 뒤섞였습니다. 강수의 반응이 자신의 예상과 달랐던 독고탁은 차갑게 입꼬리를 올리며 두 사람을 내려다보았습니다. 그가 기대했던 분노와 원망 대신 묘한 화해의 기운이 퍼져나가는 것을 보며 그의 눈빛이 날카롭게 빛났습니다. 모든 것을 통제하려던 그의 계산이 어긋나는 순간이었죠. 가자. 그는 짧게 내뱉으며 장미애의 팔을 거칠게 잡아당겼습니다. 검은 세단 안, 무거운 정적이 공기를 짓눌렀습니다. 독고탁은 도로만 응시한 채 운전대를 잡고 있었고 장미애는 눈을 감은 채 창문에 머리를 기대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꺼풀 아래로 미세한 떨림만이 그녀가 깨어있음을 알려주었습니다. 독고탁이 주차를 하자마자 장미애는 서둘러 차에서 내렸습니다. 그녀는 망설임 없는 걸음으로 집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마치 오래전부터 굳혔던 결심을 실행하는 듯한 모습이었죠. 현관문을 열며 그녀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오늘로 끝이야. 뒤따라 들어온 독고탁을 향해 돌아선 그녀의 표정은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당신 같은 사람이랑은 더는 살 수 없어. 뭐라고? 독고탁의 눈빛이 위험하게 번뜩였습니다. 30년 전에도 지금도 당신은 늘 자기 자존심만 챙기지. 내가 어떤 지옥 같은 나날을 견뎌왔는지는 눈꽃만큼도 관심 없었잖아. 독고탁의 입가에 비웃음이 번졌습니다. 와, 정말 대단하네. 이제 와서 피해자 코스프레야? 누가 누구한테 그런 말을 해. 그의 독설에 장미애는 예전처럼 움츠러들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오히려 더 단단해졌고 30년 동안 억눌렀던 결의가 서려 있었습니다. 이혼할 거야. 이번엔 진짜로 끝이야. 그 선언과 함께 장미애는 뒤돌아 자신의 방으로 들어가 문을 쾅 하고 닫았습니다. 그 소리가 집안의 메아리처럼 울렸습니다. 거실에 홀로 남겨진 독고탁은 벽만 노려본 채 주먹을 세게 쥐었습니다. 그의 손등에 핏줄이 붉어지고 얼굴은 분노로 일그러졌지만 그 눈동자 깊은 곳에는 두려움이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집안에 내려앉은 적막은 살얼음이 깔린 것처럼 위태로웠습니다. 장미애는 화장대 서랍을 열어 오래전부터 준비해둔 봉투를 꺼냈습니다. 손가락이 미세하게 떨렸지만 그녀의 결심은 확고했습니다. 봉투 안에는 변호사를 통해 완벽하게 정리된 이혼 서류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녀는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한번 바라보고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리고 독고탁이 있는 거실로 향했습니다. 독고탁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소파에 비스듬히 기대앉아 신문을 넘기고 있었습니다. 그의 태도는 여전히 거만했지만 손에 쥔 신문은 미세하게 구겨져 있었습니다. 장미애는 봉투를 테이블 위에 툭 내려놓았습니다. 그 소리에 독고탁의 눈동자가 순간 날카롭게 빛났습니다. 도장 찍어. 그녀의 목소리는 더 이상 떨리지 않았습니다. 독고탁의 얼굴이 순식간에 일그러졌고 신문을 바닥에 던지며 벌떡 일어섰습니다. 미쳤어? 네가 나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아? 장미애는 독고탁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응, 나도 이제 내 인생 살 거야. 짧지만 확고한 그 대답이 30년 동안 타인의 삶을 지배해왔던 독고탁의 입을 닫게 만들었습니다. 장미애는 잠시 말을 잃은 그를 뒤로 한 채 한 번도 뒤돌아보지 않고 현관문을 향해 걸었습니다. 그녀가 현관문을 닫는 소리는 마치 법정에서 울리는 최후의 망치 소리처럼 단호했습니다. 그 소리가 30년 결혼 생활의 종지부를 찍었고 독고탁의 텅 빈 가슴 속에서 오랫동안 메아리쳤습니다. 그의 손에 쥐어진 이혼 서류가 가늘게 떨렸습니다. 독고탁은 소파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딸 세리는 이미 오래전에 이 지옥 같은 집을 떠났고 이제 부인 장미애마저 그의 곁을 떠났습니다. 한때 그의 권위로 가득 찼던 집은 이제 차가운 무덤처럼 적막하기만 했습니다. 제가 예측해본 독수리오 형제를 부탁해 다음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이 상상하는 예상 줄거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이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